대칭이 조금 덜 맞아서 얘를 좀
이때 어떤 느낌이세요? 계속 돌리면서 얘기해 주시면 돼요.
봐. 얘가 나를 당긴 거죠?
오른쪽이 뻑뻑해요.
시작. 밥 먹고 바로 자요?
아, 그럼 끝났네요. 아, 제일 좀 신경 쓰이는 동작이 있으세요?
예, 예. 뒤로 이렇게.
오른쪽이 불편하신 거예요?
제가, 예, 예, 예. 근데 이제 처음 치료 받을 때, 치료 받으러 간 계기가 이렇게 이렇게 할 때 내 마음과 따로 논다고 해야 되나?
네.
그래서 이제 치료받고 이렇게 되기는 하거든요.
네. 네.
되긴 하는데 그래도 좀 아직은 어색한.
그 불편한 동작 한번 해볼게요.
대칭이 조금 덜 맞아서 얘를 좀
이때 어떤 느낌이세요? 계속 돌리면서 얘기해 주시면 돼요.
봐. 얘가 나를 당긴 거죠?
오른쪽이 뻑뻑해.
시작.
네네네.
딱 어느 구간에서 뻑뻑하세요?
여기.
거기서 내려올 때.
네네네네네.
여기 누르면 아프세요?
아!
어우, 여기 좀 풀어야 됩니다.
발부터 잘 맞춰줘 항상.
어디 쪽에 힘이 들어갔어요?
여기 누르신 데가 따가워요.
운동은 안 했고 풀기만 한 상태인데 한번 어떤지 볼게요.
네.
이거 돌려볼게요. 똑같나요? 아니면 좀 나아졌나요?
좀 나아졌어요.
조금 나아졌어요.
근데 좀 뻑뻑하긴 해요, 아직.
아까가 이제 좀 불편함이 10이었으면 지금 몇 정도세요?
불쾌함이 없어져가지고 한 5? 네.
오케이. 여기서 살짝 뽑아주시고 제가 이렇게 누를 거예요.
네.
버텨주시면 돼요. 하나, 둘, 셋. 힘 없죠?
와, 힘 안 들어가네.
오케이.
그리고 웅크리고.
체중을 살짝 앞에다가 실어주세요. 통째로. 오케이. 이 상태에서 얘를 얼굴까지 가는데 오른쪽 팔꿈치 누르는 거 집중. 다시 쭉 당겨오고 여기서 풀어요. 다시 갈게요. 봐주시고 제가 이렇게 누를 건데 버티시면 돼요.
이렇게 해볼 건데 이번에는 지금 이렇게 있잖아요.
하나, 둘, 셋.
이번에는 여기서부터
힘 좀 아까보다 나은 것 같아.
힘 좀 생겼네요.
제가
이렇게 제가 하다가 탁 놨을 때 얘가 쿵 튕기잖아요.
음, 음, 음,
이 정도 힘은 들어가 있어야 돼요.
이 친구 드릴 거예요.
음.
오케이, 그러면은 이 정도 좀 살려놨으니까 다시 저희 모는 종이로 이동해볼게요.
네.
경쟁 좋아한다.
지금 통증 10 중에서 몇 정도세요?
지금 한 3 나온 것 같아요.
진짜요? 그럼 원인 찾았네요.
네.
그럼 지금 좀 남아있는 거는 어디에 아프세요?
약간 이제 넘어갈 때 좀 불편하다?
넘어갈 때 불편하다 정도?
네.
넘어갈 때. 오케이, 그러면은
따가워요.
몇 시에요?
하고 밥 먹고 바로 자요?
없어졌어요? 아, 그럼 끝났네요.
아, 그러니까 주말에 먹은 피자를 오늘의 러닝이랑 효과가 있을 것 같아요.
자, 수업 받아보셨는데 좀 어떠셨어요?
저는 좋았어요.
<laughs> 통증 해결돼서 행복하신 것 같네요.
그때 한 것보다 조금 빨리?
상담
아, 예.
예, 그냥 뭐, 뭐라 그래야 되나?
네.
다 수분
저는 좀 이제 통증이 오래돼가지고
바로 먹은 게
얼마나 되셨어요?
굉장히 몇 년 됐어요. 한의원도 되게 오래 다니고 병원도
그죠?
네.
되게 많이 다니고 자세도 좀 좋아지고 하긴 나아졌는데 이게
안 돼요. 네.
네.
없어지진 않더라고요.
아, 그죠, 그죠, 그죠.
그게. 예. 근데 굉장히 신기한 것 같아요.
괜찮죠. 지금 러닝 물론 러닝을 하면은.
예. <laughs> 털을 뚫는 느낌이에요.